저는 연기를 배우고 있는 스물두 살 김도휘입니다. <laughs> 여기는 용마랜드예요. 사진을 찍으러 왔습니다.
네. 오, 많이 찍는다.
우와. 저거 웨딩 사진인가?
음, 약간 타이타닉 느낌인데.
아.
음.
용마랜드. 카메라가 되게 이렇게. 네. <laughs>
회전목마에서 이따가 찍자.
좋아요.
약간 말이랑 대화하는 느낌으로. 어.
몇 살이니?
약간 자세가 <laughs> 말을 위해서 매너다리.
매너다리. 이쁘다.
오.
우와.
약간 이 나무 배경으로 하나 찍어도 될 것 같아.
응.
여기 가방 내려놓고 바스트로 하나 찍자. 이번에는 약간 아까는 계속 웃었으니까 이번에는 약간 느낌 있게 느낌 한, 느낌 있게 한번 표정 가볼래?
응, 안 느낌. 좋아요.
어, 바람을 한번 느껴봐. 여기 한번 볼래? 어, 약간 이런 느낌으로. 이런 느낌으로.
요즘은 학교를 열심히 다니고 있고 <laughs> 또 맛있는 걸 많이 먹으면서 행복이란 뭘까 생각하고 있어요.
아, 음,
어떤 거 할 때 내가 제일 행복한지 찾는 중.
음, 뭘 하면 제일 행복할까?
떡볶이 먹을 때랑 배스킨라빈스 먹을 때.
아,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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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자연스럽게. 어차피 편집할 거니까.
아, 근데 보니까 뭐 어디 많던데?
음.
사진을 보니까 다들 어디가 잘 써져 있...
저기 한번 올라가 볼까요?
여기요?
네. 그렇지. 벌레 조심하고 살짝 앉아 볼래? 살짝 앉아서 여기 안으로, 여기 구멍으로 나를 쳐다보는 거지. 어, 그렇지. 약간 이런 느낌. 근데 조금 더 앉을 수 있어? 아예 그냥 팍, 팍 앉아서 어, 얘 여기 구멍 어디든 포즈 한번, 표정 한번 포즈 취해봐.
얼마 만에 탄 거야?
십오 년 만인가?
<laughs> 조금 더 앞에 나올래?
<laughs>
너가 자세를 어. 그렇지. 아, 오케이, 느낌 좋아. 괜찮아? 어, 좋다 좋다. 약간 도희야 하면 이렇게 뒤돌아봐야지. 앞에 보다가 도희야, 약간 이런 느낌. 자, 다시 도희야.
짜란!
<laughs>
<laughs>
앉아볼까?
필름 카메라라서 어떻게 나올지 정말 궁금해요. 그리고 좋아요.
가면서 할까요?
어, 재밌었습니다.
네. 와. <laughs> 차 온다, 차 온다.
<laughs> 저의 인스타 아이디 에이치 더블유 아이 팔로우 해주세요. <laughs> 안녕.